안녕, 아로하. 반갑습니다. 빰빠밤빰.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오늘 하루 스케줄 끝나고 집에 가는 중입니다. 안녕. 고마워요. 이렇게 막방까지 함께 해줘서. 안녕. Hello. <laughs> 오늘 완전 최고였다고요? 고마워요. 다들 뭐하고 있었어요? 안녕. 다들 밥 먹고 있었어요? 오늘 일요일인데 또 내일부터 이제 월요일이네요. 내일부터 이제 또 새로운 일들이 펼쳐지겠구만. 다들 휴일은 잘 보내셨어요? <laughs> 에이, 그래도 숙제는 해야죠. 숙제를 포기하고 브이앱 보면 안 되죠. 잠깐 쉬는 타임으로 해요. 잠깐 쉬는 타임. How are you? I'm fine. 오늘 티엠아이요? 지금 굉장히 목이 말라요. <laughs> 저는 저녁 먹었습니다. 아까 그거 먹었어요. 뭐야? 그 보리굴비? 보리굴비인가 굴비보리인가 한정식 먹었습니다. 한정식. 그동안 음방 봐주면서 응원해줘서 고마워요 다들. 너무 고마워요.
맛있는 거 이제 좀 그래도 이제 또 먹긴 해야죠. 맛있는 거 먹고 너무 늦게까지는 안 먹고 늦게 먹으면 또 살찌니까 조절하면서 먹어야죠. 네, 저는 이제 오늘 다 하루 끝나서 이제 가고 있어요. 음. <laughs> 너무 행복했다고요? 고마워요. <laughs> 음. 이제 이것도 못하네. 똑똑 계세요. 엠제 들어갑니다. 이것도 오늘로 끝이 났구만. 아쉽구만. <laughs> 계세요. 네, 쉼빠람빠람빠람. 제 눈썹 잘생겼다고요? 그래요? 고마워요. 손가락 여기요. 뭔가 되게 허전하겠다. 내일 또 이제 원래 항상 이제 음악방송 가서 배달을 했는데 배달이 잠깐 휴무인가 봐요. <laughs> 행복 배달은 잠깐 휴무입니다. 음... 제 손 이쁘다고요? 고마워요. 뚱뚱 뚱뚱 뚱뚱뚱뚱뚱 뚱뚱뚱.
아 근데 요즘에 좋아하는 음식 음 정말 먹고 싶은 건 많은데 조절해야 돼요. 안 돼요. 또 한 번 먹으면 주체를 못해서 안 돼요. 숨은 그놈 찾기는 잘 보고 계세요, 여러분들? 제가 바로 설유안입니다. 고마워요. 우리 로아들도 수고 많았어요. 저 밥 아까 먹었어요. 굴비 보리 보리 굴비? <laughs> 한정식 먹었습니다. 아 저는 이번에 오늘 그 한정식 먹으면서 처음 한 게 그 있잖아요. 그 영양보리 영, 영, 영양 밥 그 있잖아요. 돌 솥에 이렇게 나오는 거. 근데 그거를 또 이제 녹차, 얼음 녹차 이렇게 타먹는 걸 오늘 알았어요. 몰랐는데 녹차물에. 음... 음... 모자 귀엽다고요? 응? 사실 모자 급하게 빌렸어요. 왜냐면은 오늘 스케줄 끝나고 머리를 못 감아가지고 머리가 너무 지저분해가지고 모자를 잠깐 빌렸습니다. 저도 빨리 콘서트가 너무 하고 싶네요. 유유유유유. 되게 아쉽다. 첫 솔로 막방 끝이 났네. 윙크 윙크. 다들 수-, 너무 고마워요. 여러분들 덕분에 행복한 활동이 되었습니다. <laughs> 음? 예뻐요? <laughs> 저도 사랑해요. 사랑해요. 뜬뜬뜬뜬뜬뜬. 활동은 끝났지만 그래도 계세요. 많이 많이 들어주시고요. 알았죠? 또 무대를 언제 보는 날이 있지 않을까요? <laughs> 오늘 하루도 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아로하 여러분들. 저는 이제 도착을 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로하 여러분들 오늘도 너무 고생 많았고 막방까지 너무 고마워요. Thank you, thank you. 하트. 오늘도 굿밤. 내일 하루도 파이팅! 월요일도 힘내서 알죠 여러분들? 좋은 꿈 꾸고 안녕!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 고마워요. 가세요. Yes. Bye.